주는 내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높이겠습니다. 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시편 118편 28절에서 29절. 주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는 우산 없이 가벼운 발걸음으로 구름 속에서 빼꼼 얼굴을 내민 햇살을 받으며 외출을 했습니다. 내 삶 가운데 행하신 일이 크고 놀랍기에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지금 이 모습 이대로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이기에 감사하며 여호와를 찬양합니다.